십일월부터 확 바뀌는 노인복지 다섯 가지. 돈이 있어야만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다고요? 아니요. 이번 십일월부터는 알면 돈 되는 복지가 여러분 곁으로 찾아옵니다. 이거 모르고 지나가면 일 년에 수십만 원을 그냥 버리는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이번 겨울엔 걱정보다 여유가 찾아올 겁니다. 첫째, 난방비 지원이 두 배로 확대됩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뿐 아니라 소득이 조금 높은 분들도 새로 포함됐어요. 가스비, 연탄, 등유까지 지원폭이 커졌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 한 번이면 끝입니다. 둘째, 기초연금 상향입니다. 월 최대 사십만 원까지 받게 되고 부부가 함께라면 더 늘어납니다. 물가가 오르니까 정부도 현실적으로 손을 본 거죠. 셋째, 노인 일자리 수당 인상이에요. 기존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올랐고 일자리 수도 팔만 개가 더 늘어났습니다. 걷기, 말벗, 텃밭 관리 등 부담 없는 일들이 대부분이에요. 넷째, 육십오 세 이상 의료비 감면 확대입니다. 진료비 본인 부담이 줄고 만성질환 약값도 지원폭이 커졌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관리하시는 분들에겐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섯째, 교통비, 문화비 바우처 신설입니다. 지하철, 버스는 물론 영화관, 미술관 이용 시에도 적립처럼 자동으로 깎입니다. 이 모든 혜택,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도 모르면 내 것이 아니에요. 이번 주 안에 가까운 주민센터 한번 들르세요. 단 십 분 투자로 올겨울 걱정을 확 줄일 수 있습니다. 국가가 챙겨주는 따뜻한 겨울, 이건 운이 아니라 정보의 힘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추억을 만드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